안녕들 하세요, 여러분. 출근했습니다. <laughs> 아유, 우리 들깻잎, 우리 사랑하는 들깻잎들 잘 있었어요? 아이, 잘 있어요. 야, 너희들 어제 잘 지켰냐? 그 녀석 또 왔다 갔어? 안 왔다 갔어? 아이, 몰라요. 아니, 맨날 그렇게 물어봐. 아니, 내가 너희들한테 물어봐. 누구한테 물어보냐? 저 하늘에 대고 물어보냐? 저기 숲속에 나무들한테 물어보냐? 새들한테 물어보냐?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이 있어야지. 아니, 물어볼 사람이 아니라 <laughs> 물어볼 어떤 뭐 식물이 있어야지. 그래서 물어보는 거지. 그 너희들 꼭 지켜야 되잖아, 꼭. 야, 근데 가지가, 어이구, 크게 열었네? <laughs> 야, 너희들 가지를 괜찮냐? 에이, 와서 먹지도 않아요. 쟤들은 맛이 없나 봐요. 아이, 어디 엊그저께 서리당한 수박은 그냥 이렇게 그냥, 아이고, 불쌍하게 그냥 사라지고 있네. 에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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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웬일이야. 와, 참외가 익어가고 있어요. <laughs> 야, 노랗게 익어가고 있구나. 아, 아이고, 저희 참외 병사들이요. 참외 병사, 노란 병사들 노랗게 익었죠? 야, 저놈들 오면 어떻게 하냐? 아이, 쟤들 안 먹어요. 못 먹어. 먹을 줄 몰라. 이거 장담하지 마라. 내일 와서 보면 어떡해. <laughs> 두더지인지 너구리인지 뭐 모르겠다마는 그냥 다 헤집고 다녀. 나만 하는 게 없어. 나만 하는 게 없어. 에이, 참. 아, 그래도 저희들이 익어가고 있잖아요. 얼마나 기특해요. 아, 그래요. 그렇지. 맞아. 너희들 얼마나 기특하냐. 아니, 저희 수박들은 그냥 당하고 있었어. 당하고 있어. 그냥 무방비 상태로 당하고 있었어. 에이, 너희들은 진짜, 어휴, 진짜 노랗게 익었다. 날씨가 뜨거우니까 너희들 몸 조심해라. <laughs> 알았어요. 주인님이라 조심하세요. 노란 참외가 익어갑니다. 노란색이구나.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칭찬해주셔서. 웬일로 칭찬도 해주네. 아, 내가 너희 <laughs> 칭찬해줘야지. <laughs> 내가 너희를 맨날 야단만 치냐? 아니, 저희 옥수수 쟤들한테는 <laughs> 계속 스트레스 주잖아요. 아니야. 쟤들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좋은 길로 가라고. 좋게 잘 열매 맺으라고. 야, 너희들 모습이 얼마나 예쁘냐. 야, 빨간 장화 그거 보시면 되게 좋아하시겠다. <laughs> <laughs> 아, 근데 땅콩은 이제 이미 물 건너갔어. 저 다 헤집어버리고, 뭐 저게 뭐 열매 뭐 맺을 수 있겠냐 뭐. 다 헤집었으니 뭐 어떡해. 그리고 겉만 멀쩡하지 뭐 옆에는 다 파가지고 열매 조금이라도 여는 거는 다 갈라먹었어. 에이, 나쁜 녀석들. 에이, 녀석들. 자, 너희도 옥수수. 이 옥수수도 파먹었네. <laughs> 겨우 힘들어서 자라고 있는데 파먹었어, 옥수수도. 자, 그래 너희들 아무튼 <laughs> 잘 있어, 잘 지켜. 정신 바짝 차려라. 왜 정신을 놓고 있어 너희들. 아, 주인님 또 오늘 또 와가지고 스트레스 주시네. 아니, 스트레스 주는 게 아니라 사실 너희들이 안 지키면 누가 지키냐. 저 하늘에 저 떠다니는 그 잠자리들이 지키냐? 야, 오늘 날씨가 너무 덥다. 더운데도 열심히 너희들 알을 여물게 노력해야 된다. 알았지? 똑바로 지켜. <laughs> 알았어요. 저희 아버들한테 한번 가보세요. 쟤들 뭐 가보나 말아지. 또 와가지고 스트레스 준다고 하겠지. 아, 그래도 가보세요. 야, 참외가 볼수록 왔다미, 참외가 볼수록 노랗게 해가지고 멋있다. <laughs> 이제 <laughs> 저 한번 저기로 가봐야지. 쟤들 어떤지. 아, 이거. 야, 너희들 잘했냐? <laughs> 잘했기는요. 오늘도 잔소리를 나왔죠? 잔소리 대장, 대장. 세계 챔피언감이야, 챔피언감. 날마다 와서 잔소리야. 저희들 잘 크고 있어요. 너희들이 뭐 잘 못 크고 있다고 그러냐? 열매를 잘 맺어야지, 잠깐. <laughs> 열매를 잘 맺으려고 이렇게 꽃도 피우고 열심히 들어가고 있잖아요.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여기 나비도 붙어가지고, 예쁜 나비가 붙어가지고 꿀을 따먹고 있잖아요. 옥수수 꿀이 맛있다고. 냠냠냠. <laughs> 아, 그런데 주인님은 그냥 스트레스만 줘요. 내가 너희들한테 뭐 스트레스 줘. 아이, 아무튼 열심히 해갖고 튼실하게 열매 맺어야 돼. 너희들 매일 말로만 잘한다고 잘한다고. 지금 보이는 게 뭐야 지금 이게 뭐. 보이는 꼴들이 별로 좋게 보이지 않아. <laughs> 아니, 저희들한테 스트레스 주면 잔소리하고 계속 그러면 열매가 어떻게 열리는 줄 아세요? 형편없어요, 형편없어. 그런 줄 아세요.
알았어요? 아무튼 금메달감이야, 금메달감. 아무튼 잔소리. 와, 정말. 우리 어디로 피신 가야 되겠어? 어디로? <laughs> 아무튼 너희들한테 잘 들으라고 얘기하는 거야. 스트레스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 너희들 명심해야 돼. 알았냐? 너희들 맨날 불평 불만하잖아. 뭐 거름 주세요. 풀매 주세요. 왜 잔소리 하세요? 맨날 그러지만, 아니, 실질적으로 너희들이 잘하는 게 뭐 있어? 봐봐. 키도 안 컸잖아. 못 크고 있잖아. 응? <laughs> 근데 너희들 내세울 게 뭐 있어? 그렇다고 해서 열매 가지고 통통하게 여는 것도 아니고 뭐 빈약하게 열어가지고 쓰겠냐? 그래서 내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지. 안 그러냐? 어려운 환경에서도 열심히 노력해야지. 다 좋은 환경에서만 클 수가 없잖아. 그러긴 해요. 근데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아무튼 잔소리꾼, 잔소리꾼. 세계 1등 챔피언이야. 아, 우리 주인님은 너무해, 너무. 아, 우리 열심히 하고 있는데 비둘기가 그러지 마라 999 99 하고 있잖아요. <laughs> 새들 날아가면서 에이, 쟤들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쟤들 힘들어요. 그러잖아요. 아이, 그거 뭐 내가 알 거 아니야. 야, 근데 너희들 봐봐라. 너희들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는 그 밑에서도, 야, 참외 봐봐. 참외가 조그만 하지만 얼마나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이렇게 노랗게 익어가고 있잖아. 아니, 그걸 본받아야 돼. 이걸 본받아야지. 너희들 뭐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어, 너희들. 뭐 불평 불만하고 타령만 하고 있어. 야, 여기도 봐라요. 참외가 크게 익어가고 있어. 여기 열었어, 이렇게. 너희들 이제 할 말 없지? 에이, 할 말 없기는 왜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에이, 주먹만하게 열었구만 뭘 그래요. 걔도 어쨌든 하나씩 열었고 있는데, 아, 그래도 그렇지만 너희들 봐봐라. 다 이게 조그만해. 이제 통통하게 열 수 있지? 통통하게 몸집도 불릴 수 있지? 아이, 그래야. 내가 편안하게 얘기했잖아. 아는 사람들하고 나눠 먹기로 했다고. 그게 비싼 거를 어떻게 주겠냐. 너희들이 통통하게 열어줘야. 아, 이게 우리 옥수수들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나한테 보답하느라고 그렇게 열매가 아주 튼실하게 열었어요. 우리 옥수수들 칭찬 좀 해주세요. 아, 그러면서 건네줄 수 있잖아. 그러면 그 사람들 얼마나 기뻐하겠냐. 야, 옥수수들이 행복농장 주인장하고 혼연일체가 돼가지고 이렇게 잘 키워냈구나. 아이, 그렇잖아. 아이, 내가 칭찬받으려는 게 아니고. 아니, 이게 뭐 아니에요, 또. 에이, 숨기지 마세요. <laughs> 마음은.
야, 내가 칭찬받으면, 아니, 너희들이 칭찬받는 거랑 똑같아. 너희들 칭찬해 주는 거야, 그게. 나를 칭찬해 주는 게 아니고. 내가 뭐 그 칭찬이 뭐가 탐나고 욕심나겠냐. 너희들이 탁 한 열어가지고 아주 통한 옥수수를 먹으면서, 아, 그 사람들이 환한 미소를 짓는 모습, 그런 모습 상상해봐라. 너 해봤냐? 얼마나 멋지게 보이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찡그린 사람들 봤어? 활짝 웃지? 맛있는 거 먹으면서 에이 맛없네 테테테 하나? 아니잖아. 아유 맛있다. 쩝쩝쩝쩝. 아유 맛있다. 더 없어요? 더 주세요? 아니, 그러잖아. 그래서 그런 거야. 아예 주인님 하나 당부드릴 게 있어요. 뭔데? <laughs> 이 녹두 제대로 못 크고 있는데 쟤들한테 스트레스 주지 마세요. 저희한테만 주세요. 아이 아니야. 애들도 정신 좀 바짝 차려야 돼. 제대로 못 크고 있어요. 봐요. 내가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영양분도 많이 갖다 줬는데 확실히 커. 아무튼. 아이 오늘따라 주인님 왜 그러세요? 아니 너희들한테 날마다 잔소리하고 하기로 했어. 아니 뭐 팥은 뭐 그것도 필 생각도 안 하고, 녹두는 뭐 비실비실하게 저 크고 있고, 옥수수는 뭐 튼실하게 열매가 열리지도 않고 빈약하게 간혹 이렇게 열려있어. 그러니 내가 뭐 어떻게 재미있게 <laughs> 웃으면서 얘기하겠냐. 야, 여기서 보면 이렇게 옥수수 농장이 멋지게 보여. 근데 너희들 하나하나 사실히 들여다보면은 헤헤 저것도 옥수수야? 야, 창피한 줄 알아. 창피한 줄 알아 진짜. 에이, 너희들 그러고도 말이야. 행복농장 주인장님 사랑해요, 감사해요, 그런 말 나오냐? 에이. 아, 우리 주인님 빨리 가세요. 빨리 가. 알았어, 빨리 가자. <laughs> 너희들 격려하기 위해서 온 거야. 오해 풀고. 아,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찜찜하게 됐어요. 누구 때문에? 아니, 누구 때문이라뇨. 잘 아시잖아요. <laughs> 야, 웃자고 한 얘기야. 맨날 그러면서 끝에 가서는 웃자고 하는 얘기야. 너희들 잘하고 있는 거 잘 알아. 고마워, 사랑해, 감사해요. <laughs> 네, 이렇게 아무튼 병 주고 약 주고 아무튼 유명해. 세계에서 1등 선수야, 1등 선수. 누가 말려 우리 주인님을. 그래, 말리지 마라. <laughs> 자, 저 녀석들 팥도 잘 크고 옥수수도 잘 크고 있어. 너희들 사랑해. 내가 너희들 사랑하니까. 비둘기 부구구 사랑해요, 감사해요. 그런다. 그래, 나는 퇴근한다. 이런 퇴근. 예. <laughs> 안녕.
다시 안녕. 참외 잘 보고 있어라. 아이고, 기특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잘 익어 있구나. <laughs> 안녕. 사랑해요.